EBS N제 백삼십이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도로망에서 동쪽, 남쪽, 북쪽으로 길을 따라갈 수 있지만 서쪽 방향, 즉 백은 되지 않는 겁니다. 한번 지나간 길은 다시 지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위하고 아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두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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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가지가 되므로 총 경우의 수는 이의 구제곱 오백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선택을 여기, 여기, 뭐 여기, 어, 여기, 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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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 길은 어떻게 가는 거냐면 이렇게 그냥 요 길을 가로로 따라가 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따라가면 B에 도착하는 길이 되므로 전체 경우의 수는 오백십이가 됩니다.